Bringing me joy. Each new blessing I receive, it keeps bringing me joy. Down on me. Each new blessing I receive, blessings falling.
오늘은 제가 룩북을 들고 왔는데요. 이제 날씨가 많이 추워져서 아우터 안에 뭐 입지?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겨울 아우터 안에 입으면 딱인 꾸안꾸 룩북을 준비해봤어요. 총 6가지를 준비해봤는데요. vivid한 파스텔톤 색감이라 부담스럽지 않고 편안하고 daily하게 입을 수 있는 룩들로 준비해봤으니까 많은 기대해주세요. 올 겨울 눈 올 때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그런 룩이에요. 그리고 막 남자친구가 귀여워서 막 쓰다듬어 줄 것 같은 그런 lovely한 룩으로 코디해봤습니다. 스텀피니 로고와 이 실타래 artwork가 포인트인 제품이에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니트 사이즈가 엄청 넉넉하고 오버사이즈로 나와서 귀엽고 느낌있게 크림 아이보리 컬러의 leg warmer와 화이트 플리츠 스커트로 같이 코디를 해서 한층 더 lovely하게 코디를 해봤어요. 그리고 넥라인이랑 소매 부분이 이렇게 도톰해서 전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여기가 짱짱해야 옷을 입었을 때 핏이 되게 예쁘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 blue톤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보시기에 blue톤 너무 세 보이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vivid한 컬러감이라 얼굴이 좀 화사해 보이고 좀 하얘 보이는 그런 효과를 주는 것 같아요. 아우터에 어울릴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여기에 그냥 패딩을 한번 걸쳐볼게요. 오늘 제가 입고 온 패딩인데 그냥 코디한 거 아니거든요. 패딩에 이렇게 입어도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니트예요. 핏은 세미 오버핏이고 balloon 형태의 소매가 포인트인 맨투맨이에요. 컬러는 카키, 오트밀, 오렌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뻔하지 않고 vivid한 컬러인 오렌지로 선택을 했어요. 거기에 크림 아이보리 컬러로 되어 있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하의는 가을 겨울 무드에 맞춰 tone down된 golden brown 반바지와 dark brown 벨트로 코디를 해봤고요. 넉넉한 사이즈로 남녀 공용이라 커플룩으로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로고 컬러와 맞춰서 크림 아이보리 컬러의 리본으로 조금 더 귀여움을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서 리본핀을 귀엽게 한번 해봤고요. 베이지 컬러의 over knee socks와 운동화를 신어줘서 캐주얼하지만 귀여워 보일 수 있게 코디를 해봤어요.
다음은 스텀피니 트레이닝 셋업인데요. 그린, 블루, 라벤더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그린을 좋아하기도 하고 그린이 딥한 그린이라 얼굴이랑 떠 보이지도 않고 탁해 보이지도 않아서 이 컬러로 선택했어요. 소재는 100% 면이고요. 핏은 세미 오버핏이라 폼이 넉넉하고 편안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룩은 너무 편안해서 강추! 소매는 벌룬 형태로 되어 있고 팔 옆에는 라인 디테일까지 있어요. 팬츠 앞부분에는 절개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슬림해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고요. 허리 밴딩이라서 정말 편하네요. 바지 왼쪽에는 스텀피니 로고가 이렇게 심플하게 박혀져 있고 바지는 two-way로 입을 수 있어요. 스트링을 조이면 귀엽게, 스트링을 풀면 힙하게. 요즘 유행하는 바지 스타일이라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더 유니크하게 코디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처럼 브라운 헤어밴드나 블랙 헤어밴드를 착용하시고 신발은 톤앤톤으로 매치를 해봤어요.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스텀피니 후드티예요. 저는 평소에 박스 후드티가 되게 많아서 좀 정fit으로 된 후드티를 너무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 스텀피니 후드티는 적당한 기장감의 세미 오버핏 후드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컬러는 화이트, 블루 이렇게 두 컬러 있는데 저는 평소에 화이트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화이트 컬러를 선택했고요. 오렌지 스텀피니 글씨 로고로 포인트를 줬어요. 심플하고 편안해서 이것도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리는 그런 룩이에요. 스커트는 H라인 디자인의 코듀로이 스커트예요. 트임이 있어서 스타일리시하고 활동하기도 편하고 신축성도 좋고 코듀로이 소재라 정말 따뜻하고 만능 스커트예요. 만능 스커트. 그리고 왼쪽 편에 보시면 나비 모양의 스텀피니 로고가 이렇게 오렌지로 포인트가 되어 있어서 이 화이트에 이 블랙 스커트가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거기에 저는 블랙 비니를 써봤는데요. 이 블랙 비니랑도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그리고 신발은 롱 워커를 신어줌으로써 조금 더 힙해 보이고 좀 유니크해 보이게 코디를 해봤습니다. 호이? 이 룩은 수수연수 one pick입니다. 정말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코디하면서도 너무 예뻐서 가장 좋아하는 착장 1순위로 뽑아봤어요. 브이넥이라 답답하지 않아서 이런 목걸이로 포인트 해주기 너무 좋더라고요. 핑크, melange gray, 네이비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 베이비 핑크 컬러가 마음에 들어서 이 컬러로 선택을 했어요. 그리고 왼쪽 편에 보시면 이렇게 나비 모양으로 스텀피니 로고가 이렇게 박혀져 있고 소재가 정말 부드럽고 따뜻해요. 이 부드러움을 어떻게 설명을 해줘야 되지? 소매 밑부분 길이가 엄청 길게 나와서 쉐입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좀 여리여리한 느낌을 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사이즈도 엄청 넉넉해서 이 니트도 남녀 공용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남자친구랑 입으면 진짜 예쁘겠다. 남자친구는 네이비. 여기 이렇게 어떻게 합성 안 되나 남자친구랑? 너무 예쁠 것 같은데? 그리고 저는 조금 더 캐주얼하게 코디를 하고 싶어서 찢어진 청바지로 코디를 해줬고요. 신발도 핑크톤으로 같이 맞춰서 했어요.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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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블리 여리여리 핑크룩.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스텀피니 하프 집업 스웨트셔츠예요. 소재는 면 100%로 되어 있고요. 오트밀에 이 카키 배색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 컬러로 선택했어요. 채도와 대비가 좀 낮은 파스텔 톤 카키라고 해야 하나? 오트밀 컬러와 배색했을 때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사실 저는 하프 집업을 좋아하기도 하고 편한데 예뻐서 손이 되게 자주 가더라고요. 제가 오늘 출근할 때 이렇게 입고 왔거든요. 이렇게 어그에 트레이닝 셋업을 입고 왔어요. 너무 편해요. 그리고 저는 이 바지 핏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요즘 유행하는 바지 길이가 딱 이런 기장이잖아요. 그리고 이 바지도 two-way로 입을 수 있어요. 스트링을 조였다가 풀었다가 이렇게 두 가지로 입을 수 있어서 이것도 너무 좋았고, 왼쪽에도 스텀피니 글씨 로고가 이렇게 박혀져 있는데 조금 더 진한 컬러여서 로고도 되게 잘 보여서 좋았고요. 이런 트레이닝복 셋업은 국룰이죠. 무조건 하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 트레이닝복은 세트로 입어도 예쁘고 따로 입어도 예뻐서 실용적이더라고요. 이게 바로 꾸안꾸의 정석! 스텀피니 베이직 볼 캡을 갖고 왔는데요. 영문 레터링이 써져 있고 볼 캡 모양이 깊이가 깊어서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도 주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볼 캡을 고를 때 이 캡 깊이를 꼭 확인하는 편인데 스텀피니는 이 깊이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재밌게 보셨나요? 정말 열심히 준비했는데 우리 옥수수들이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6가지 룩 모두 다 편안하고 이렇게 그냥 잠바 하나 쭉 이렇게 걸치고 그냥 나가면 끝! 너무 편해요. 저도 항상 아, 오늘은 아우터 안에 뭐 입지? 진짜 고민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근데 저만 그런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근데 오늘 저의 룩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소식이 있는데 스텀피니에서 season off 행사를 해서 최대 40%까지 할인을 해준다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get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원래는 좀 막 10만 원대 하던 것도 10만 원 아래로 훅 떨어지더라고요. 이때 구매하셔야 돼요. 이 트레이닝복이랑 아까 그 핑크 니트는 진짜 추천. 너무너무 예뻐요. 백 하나 딱 걸치고 출근 완료. 옥수수들 저랑 같이 퍼플 트레이닝복 맞춰요. 사랑해요. 하트 만들어주겠니? 다 보고 있단다. 짠! 안녕!